안녕하세요, Xina입니다. 제가 피부에 굉장히 민감하고 제 피부 역시 굉장히 민감한 피부입니다. 그래서 기초 화장은 좀 더 꼼꼼하고 성분을 따지는 편인데요. 제가 여태까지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해왔지만 최근 들어 대부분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과 그리고 히알루론산, 다마스크 장미 꽃수가 함유되어 있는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다뤄왔었어요. 근데 이번 제품 역시 이런 성분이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사용했을 때 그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준다는 느낌이 들어서 이번 제품도 소개하려고 합니다. 나이아신 히알루론산 21% 세럼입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 20%와 히알루론산 1%가 만나 매끄럽고 빛나는 촉촉한 피부로 만들어주는 세럼이에요. 보통 세럼은 토너를 사용한 후에 많이 사용하는데요. 저는 이 제품을 그냥 세안하고 바로 직후에 바르고 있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촉촉하고 끈적이지 않아서 토너 생략하고 바로 발라도 부담이 없는 그런 제품이에요. 맑고 투명한 피부로 가꿔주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요. 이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은 제가 예전에도 수차례 소개를 했던 그런 성분인 것 같거든요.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수용성 비타민 B3의 한 종류인데요. 그래서 진정, 생기 케어, 톤, 결 이런 케어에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입니다. 피지를 조절해주기 때문에 유분 관리를 도와주고요. 울긋불긋해진 그런 피부, 민감성이나 아니면 트러블 피부를 진정시키는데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런 강력한 효능에도 부작용이나 자극을 유발시키지 않는 생기 케어 성분이에요. 그리고 히알루론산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그것도 초저분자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깊은 곳까지 빠르게 흡수되기 때문에 수분 충전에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다마스크 장미 꽃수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거칠고 칙칙해진 피부를 맑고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이에요. 끈적임 전혀 없고 촉촉한 세럼입니다.
텍스처는 이렇게 끈적임 없고 흐르는 타입의 제형이고요. 굉장히 촉촉하지만 유분까지 잡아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럼 지금까지 Xina였습니다. 안녕!
Now I'm waiting for you, but don't hurry, oh slowly, oh yeah. The moonlight surrounds us. You look into my eyes, together feel so high. To make up with your twilight, my only, my bestie. You fell into my love. Let me if you want tonight. Little more shining star to the sky, looking high. All the people, you're the one and only you know. Want to be with you, call my name, love, ooh. Somebody else, and that is you. Ooh, falling in with you. Not the only one doing me, you already feel it that. Give me a little more dark in the spotlight. Do I wanna know? Something?